왔습니다. 입질 왔는데 이거 고기 같아요. 무늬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유격 갑니다. 유격. 형님들 유격. 형님이 어우, 나 다금바리인 줄 알았어요 형님들. 얘는 이제 제 겁니다. 아, 오늘 무늬 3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잿방어 맞으면. 무늬 얘도 작은 거 아니네요. 500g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진짜 아까 1kg 한 500g 됐을 거예요. 진짜 컸거든요. 무늬 떨어뜨린 거. 세 번째 떨어뜨린 것도 무게감 있었고. 아쉽지만 그래도 여러 어종 잡아가지고 지금 방어 손질했는데 방어 뱃속에서 무늬 오징어 다리가 나왔어요. 이놈이 무늬 오징어 다 먹어요. 그러니까 이거 무늬 오징어 다리 맞잖아요. 자, 잿방어 손질했죠? 내장 빼고 잘 물기 잘 닦아줄 거예요. 이제 하고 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력은 없지만 한잔 하고 자야죠. 회 써는 솜씨가 나날이 늘고 있죠. 근데 얘는 싱싱해갖고 잘 되네요. 옛날에 홍가스인가 그 참치 그거는 회 썰기 힘들었는데 샤워할 동안 냉동시켜가지고 급냉해가지고 시원하게 먹을 거예요. 회 떠볼게요. 초고수죠 이제. 와, 하다 보니까 다 되네요 이렇게. 자, 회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지 많이 썼어요 또 오늘도. 실력은 없지만 너무 피곤해요. 이거 샤워하는 동안 냉장고에서 숙성시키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떴죠? 아침에 그래도 잿방어 나와줘가지고 방생해 주려다가 괘씸죄로 먹어버리려고 무늬오징어 잡으려고 했는데 채비에 나왔어. 한 잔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이 정도면. 일단 간단하게 한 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제가 썰었어요. 최고 최고.